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42장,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네, 하나님 말씀 오늘 잠언 23장 29절부터 35절까지 보겠습니다. 29절부터 35절까지 우리 함께 다 같이 믿음으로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재앙이 네게 있느냐, 근심이 네게 있느냐, 분쟁이 네게 있느냐, 원망이 네게 있느냐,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냐, 붉은 눈이 네게 있느냐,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닷 가운데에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항상 도우십니다. 우리 도우시는 하나님, 위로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큰 힘과 능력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분별하고 끊어내라. 아멘. 네, 분별하고 끊어내라. 자, 오늘 18번째 교훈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딱 보면 뭘 말하는지 딱 알겠죠? 네. 자, 술에 대한 얘기인데, 자, 뭐 좋은 얘기는 하나도 없네요. 예, 술에 대한 폐해, 예, 폐해에 대해서 말씀해요. 뭐 오늘 말씀을 쭉 보면서 금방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잖아요. 이 세상에서 술 때문에 벌어지는 많은 뭐 사건, 사고들, 음주운전, 뭐 성추행, 뭐 폭력 그런 것들을 들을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도 가만히 보면 평상시에 조용하던 사람이 욕도 하고, 예? 욕도 하고 원망을 내뱉으면서 다툼을 일으키기도 하고, 이 술 먹기 전에는 얌전했던 사람이 뭐를 부린다고 그러죠?
주사를 부린다 그러죠. 주사. 또 넘어져서 막 상처를 입기도 한다. 상처를 입기도 한다. 그래서 29절 말씀에 그런 그 모습들이 묘사가 돼 있어요. 29절에 뭐 재앙, 근심, 분쟁, 원망, 상처. 근데 29절에 보면 붉은 눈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붉은 눈. 이 뜻은 눈이 풀렸다 그런 뜻입니다. 눈이 풀렸다. 근데 단순히 뭐 육체적으로 눈이 풀렸다라기보다는 헛되이 아무 유익도 없는 일을 하게 만든다. 그 일을 하지만 그것을 하게 만드는 게 이제 술이다. 그리고 이제 30절을 말씀해 보면 혼합한 술, 혼합한 술이라 나오잖아요. 혼합한 술을 일명 뭐라고 말하죠? <laughs> 폭탄주라고 말하죠. 폭탄주. 그래서 야, 폭탄주가 3000년 전에도 있었구나. 오래된 인간이 그 즐기고자 하는 모든 것에 그 DNA가 있나 보다. 그거를 잠깐 생각했습니다. 근데 우리 조금 더 말씀을 보실까요? 우리 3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라고 말하는데요. 과장법이긴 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아예 들어가지도 말라. 그런 아주 강력한 명령입니다. 근데 그 이유가 또 32절에서 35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그것을 이제 간략하게 정리해드리면 그것이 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또 눈에 뭐가 보인다고요? 괴이한 것이 보인대요. 괴이한 것이 보이고 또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한대요. 마음에도 없는 말. 그리고 바닷 가운데 또 돛대 위에, 돛대 위에는 왜 올라가 있을까요? 정신이 없어. 어쨌든 돛대 위에 누운 자가 이 파도에 출렁출렁, 그러니까 이제 흔들흔들, 속이 울렁거리고 비틀거리는 모습. 그리고 또 상처를 입어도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무감각해지고, 그럼에도 또 술 생각이 나가지고 다시 내가 취해보겠다, 아, 또 취하고 싶다, 이런 의지를 나타낸다. 그런 의미들인 것입니다. 자, 이사야 51장 11절 12절에 보면은요, 술에 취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방탕하는 자들의 모습이 또 나오기도 하고, 또 이사야 28장 7절에서 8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막 상에서 토하고 또 더러운 것을 막 다 내뱉고 이게 가득하다. 아주 신랄하게 이사야가 비판을 했죠. 또 로마서 13장 13절에 보면 방탕한 행위의 일종으로 보고요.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8절에는 술 취하지 말라. 그리고 이는 방탕한 것이라 하고 뭘 받으라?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말씀의 교훈은 하나입니다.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 말이죠. 자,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이 우리 한글 문장은 길지만 히브리어 단어는 짧습니다. 알테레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시선과 관심을 끊어라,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마셔도 된다, 안 된다, 이분법적 논쟁은 의미가 없습니다. 안 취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나는 뭐 하겠다는 거예요? 뭐 하고 싶다? 나는 마시고 싶다는 얘기인데 그걸 굳이 뭐로 된다 안 된다 그걸 얘기를 하겠어요? 안 통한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하겠어요? 참 이 술을 그렇게 좋아하는, 지난번에 우리 잠언 말씀에 술고래라는 뜻을 가진 게 있었잖아요. 이게 술을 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직분을 맡고 충성되게 하시는 분들을 보면 저는 언제나 항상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저분은 성령 충만함을 선택한 분이다. 왜 아멘하지 않으세요? 저분은 성령 충만함을 선택한 분이다. 그래서 굉장히 존경합니다. 대단히 힘든 일이거든요. 그러잖아요. 그거 대단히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저분은 성령 충만함을 택하신 분이다. 굉장히 힘든 일을 성취하신 거예요. 시간이 20년이 지났어도 당연하지만 뭐 실명이 공개되면 안 되겠죠. 그러나 이제 내용은 말씀을 드릴게요. 옛날 사진 보면 나오거든요. 장로님 한 분이 여기 앞에서 포장마차에서 술 마시고 취해서 나오다가 예전에 목사님과 딱 마주쳐버린 거예요. 딱 마주쳤어요. 그 장로님 어떻게 됐겠어요? 그만뒀어요. 교회 나가셨어. 장로직 그만뒀다고요. 그런데 몇 년 전 함께 했던 청년이 있었어요. 술 안 마시면 직장 생활에 굉장히 지장이 있잖아요. 근데 전략을 취한 거예요. 지혜롭게 전략을 세웠어요. 같이 그 자리에 이때 술자리가 다 끝나면 그 청년이 다 집에 모셔다 드렸대. 다 집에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집에 가려면 저 사람이 <laughs> 필요해. 근데 가치는 있어. 그러니까 끝까지 말을 들어주고 그 청년이요, 말을 들어주고 끝까지 그 자리를 그렇게 인내하며 그 직장 생활을 해나가는 거예요. 그런 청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술을 권유하지 않았고 진급의 문제도 없고 오히려 성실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지금도 잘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 우리 각자의 몫이에요. 그러면 이제 술에 대한 영적 의미로 좀 더 확장해서 볼게요. 자, 오늘 본문에서 술은 분명히 이성과 어떤 판단력도 흐리게 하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죄로 이끄는 단초를 제공을 하잖아요. 근데 이것이 우리의 영혼을 혼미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게 하는, 자, 영적 술, 영적인 술로 한번 얘기를 나눠보자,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 이것을 가장 잘 드러낸 말씀이 30절인 것 같습니다. 우리 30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30절 시작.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여기 아주 독특한 단어 하나가 있잖아요. 혼합이라는 단어죠. 혼합. 그러니까 더 깊은 쾌락과 유혹들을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하면 할수록. 이게 처음에 우연한 것 하나가 길들여지죠. 길들여지고 더 나아가서 이제는 적극적으로 더 탐닉하고 찾아다니게 되는 어떤 영적인 상태, 그걸 말하는. 술뿐만이 아니라요, 술의 그대로의 특징을 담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거예요. 음란물도 그렇고 물질도 그래요. 여러분, 뒷담화하는 것도 헤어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laughs> 시기와 질투, 뒷담화도 하면 할수록 탐닉합니다. 그 맛을 못 끊어요, 그 맛을. 게으름도 마찬가지예요. 게으름도 하면 할수록 어때요? 찾아다녀요. 잘 못 끊는 게 있어요. 어쨌든 이런 모든 행위들을 중독이라 말하죠. 중독. 그래서 여러분, 중독도 우상숭배입니다. 네? 우상숭배. 그래서 이 중독이라고 하는 건 시간도 바치고 마음도 바치고 물질까지도 바치잖아요. 한마디로 하나님을 대체하는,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을 대체하는 그 모든 것이 우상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신앙에도 혼합이 있다는 거예요. 신앙에도. 지난번에 그 산티아고 순례길을 갔다 오신 분이 이제 뭔가 순례길 하니까 굉장히 마음에 기대를 했겠죠.
근데 가는 곳마다 성당이 있는데 예수님은 없고 마리아상만 있었다는 거예요. 마리아상. 마리아상, 그 순례길을 마리아상 이러고 이러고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나 적잖은 충격이 있었다. 소감을 좀 들었어요. 여러분, 마리아 앞에 동정녀 마리아입니까? 성모 마리아입니까? 동정녀 마리아예요. 동정녀. 성경에 성모는 없습니다. 성경에서 오직 성부, 성자, 성령의 거룩할 성자가 붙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 허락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가리켜 뭐라고 말해요? 성도라고 말해요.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놀라운 은혜죠. 자, 우리 개신교도 동정녀로서 성령으로 잉태된다는 약속을 믿고 믿음과 순종을 드린 마리아의 믿음과 순종을 본받습니다. 배워야죠. 그러나 마리아도 우리와 같이 은혜 받은 죄인일 뿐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고백교회이지 형상을 만들어 놓고 숭배하는 곳이 아니죠. 아니잖아요. 신학교 1학년도 성모라는 말을 쓰지 않아요. 마리아도 성도입니다. 믿으십니까? 마리아도 성도예요. 어떤 사람은 숭배가 아니라 공경이라 말하지만은요, 혼합되어지면 그 구분이 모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개신교는 성모라는 호칭을 쓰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영적 술에 취해가지고 이 혼합된 이 카톨릭 영성은 걸러져야 됩니다. 사라져야 된다. 눈에 보이면 안 돼. 이게 같아 보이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자, 이런 것에 혼합되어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중독자들이 영성훈련이라고 하는 명목하에서 잘못된 영성을 가르치는 교회 목사를 아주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은 분명히 술의 폐해입니다. 그러나 당연히 육체적인 폐해가 있지만 영적인 관점에서 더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 자녀들이 오직 성령 충만하기를 간구하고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참된 성도로 자라나기를 기도하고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럴 수 있도록 먼저 저와 여러분이 깨어있고 분별력 있는 신앙으로 오늘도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가정과 교회 학교 자녀들에게 성령 충만함 임하여 주시라고, 삼위일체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될 수 있기를, 또 세상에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분별하고 끊을 수 있는 그런 분별력도 결단력도 주시고, 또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야 되지만 그러나 또 우리 자녀들이 인생 순간순간마다 참으로 귀한 만남이 있기를, 좋은 만남이 있고 참으로 예수님 만나는 어떤 한 인생의 귀인도 만나서 우리 하나님이 붙여주셔서 그들의 인생이 변하고 또 우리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길도 열어주시라고 여러분 구체적으로 그렇게 꼭 기도하시고, 또 세상의 유혹에 또 중독으로부터 또 벗어날 수 있도록 또 주님 안에서 바르게 성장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또 위대한 시작, 위대한 부르심, 위대한 사명의 삶을 발견하는 여름 사역을 위해서, 또 교사들, 우리 고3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믿음의 부모인 내가 먼저 말씀 위에 굳게 서가기를 결단하고, 또 우리 교회 당회로부터 모든 부서와 섬기는 이들의 신앙과 삶을 위해서, 또 가정과 사업장과 일터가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기를, 또 오늘도 육체적으로 또 삶의 고난에서 기도하는 이들의 치유와 구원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과 위정자들, 또 우리 선교사님, 또 선교지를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함께 다같이 합심하여.